혼자 살면서 은근 불편했던 거 다이소가 기가 막히게 해결해줍니다. 다이소 아니었으면 전혀 몰랐을 혼삶필수 인생템 네가지 바로 갑니다. 첫 번째, 음식물 수거통인데요. 그냥 뚜껑 달린 통인데 천원짜리 치곤 너무 괜찮아요. 일인 가구가 쓰기에 충분한 사이즈에 뚜껑도 쉽게 여닫을 수 있는데 완전 밀착되어서 냄새가 안 새요. 싱크대 한 켠에 쏙 놓으면 그날그날 음식물 처리 깔끔하게 돼서 싱크대가 깨끗해집니다. 두 번째, 인덱스 도마 세트인데요. 도마 세 개랑 거치대가 한 세트인데 용도별로 인덱스 파일처럼 나뉘어 있어서 육류, 생선, 채소 따로 쓸 수 있어요. 얇고 가벼워서 사용하기 편리하고 공간 차지도 거의 없어서 일, 이인 가구에 완전 최적입니다. 세 번째, 욕실용 반반 스펀지인데요. 한쪽은 스펀지, 반대쪽은 행주 재질로 되어 있어서 세면대 닦고 나서 물기 마무리까지 한 방에 끝나요. 딱 손에 들어오는 사이즈라 그립감도 좋고요. 지저분한 게 보여도 막상 마땅한 게 없어 그냥 놔뒀는데 이거 하나 놔두면 생각보다 자주 손이 가요. 네 번째, 오일 스프레이인데요. 이건 솔직히 천원짜리라고 안 믿겨요. 유리병에 고급스럽기까지 한데요. 식용유 뿌릴 때마다 퍽퍽 나와서 불편했는데 이걸로 살짝 분사하면 식용유 사용량도 줄여주고 편리해요. F 돌릴 때 기름 살짝 도포하기도 좋고요. 제품 보기 누르시고 비슷한 제품 상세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